안녕하세요. 에코엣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일 토요일에 이천이십삼 년도 제십삼 회 산업안전지도사와 산업보건지도사 제이 차 시험이 치루어졌습니다. 오늘은 산업안전지도사 화공안전 분야에 대한 문제 풀이를 하겠습니다. 다음 단답형 다섯 문제를 모두 답하시오. 각 오 점. 단답형 문제는 길게 쓰실 필요 없이 정의 위주로 반 페이지에서 한 페이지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정확한 정의를 쓴다면 반 페이지 정도면 충분합니다. 문제 일. 정성적 위험성 평가 방법인 위험과 운전분석 HAZOP 기법의 위험도 대조표 Risk Matrix를 설명하시오. 문제 일의 풀이입니다. HAZOP은 변수와 guideword의 조합으로 이탈을 구하는 기법입니다. 주요 변수인 온도, 압력, 유량 레벨에 guideword인 more, less, none 등을 적용한 이탈 즉 deviation을 표로 작성하시면 될 듯합니다. 문제 이. 비상대응계획 수립지침 Emergency Response Planning Guideline 이알피지에서 규정하고 있는 이알피지 투의 정의를 쓰시오. 문제의 풀이입니다. ERPG Emergency Response Planning Guideline 비상대응계획 수립지침은 미국 산업위생학회인 에이아이에이치에이에서 마련한 지침입니다. 관심의 우선순위, 취급, 저장평가, 노출 시 확산 지역의 파악 및 지역사회의 비상대응계획을 수립하는 데 사용되는 지침으로 거의 모든 사람 한 시간 노출을 기준으로 합니다. 공기 중의 농도에 따라 이알피지 원, 이알피지 투 및 이알피지 쓰리 등으로 구분하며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알피지 원 오염물질의 냄새를 인지하지 못하거나 건강상 영향이 나타나지 않는 공기 중 최대 농도. 이알피지 투 보호조치 불능의 증상 유발하거나 회복 불가능 심각한 건강상 영향이 나타나지 않는 공기 중 최대 농도. 이알피지 쓰리 생명의 위험을 느끼지 않는 공기 중 최대 농도. 여기서 이알피지 투의 정의를 쓰시면 됩니다. 이알피지 에이지엘, 아이디엘, 에이치티더블유에이 등은 화학물질에 노출되었을 때 인명을 대피시키는 기준으로 사용되는 노출 기준입니다. 최악의 시나리오 대안의 시나리오를 작성할 때 끝점을 규정하기도 합니다. 문제 삼. 고압가스 안전관리기준 통합고시에서 규정하고 있는 안전설비 종류에 관한 내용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을 쓰시오. 산업표준화법 제십오 조에 따라 인증을 받아야 하는 밸브, 수소자동차 충전소에 설치 사용하는 것으로서 케이에스 비아이에스오 일구팔팔공 다시 삼 수소가스 충전소 제삼부 밸브에서 규정하는 수동 밸브, 땡땡 밸브 및 유량 조절 밸브. 문제 삼 번의 풀이입니다. 고압가스 안전관리기준 통합고시 제구 장 안전설비의 종류 및 인증면제에 관한 기준 제구 다시 일 다시 일 조 안전설비 종류 규칙 제이 조 제사항에 따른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것이란 다음 각 호의 설비를 말한다. 일. 독성가스 검지기 케이에스씨아이에스오 아이씨 육이구구공 다시 일 작업장 분위기 제일부 가스검지기 독성가스용 검지기의 성능 요구사항에서 규정하는 독성가스 검지기. 이 스크러버 케이에스아이 구천백 독성가스 및 온실가스 스크러버에서 규정하는 독성가스 스크러버. 삼 밸브 수소자동차 충전소에 설치 사용하는 것으로서 케이에스비아이에스오 일구팔팔공 다시 삼 수소가스 충전소 제삼부 밸브에서 규정하는 수동 밸브, 체크 밸브 및 유량 조절 밸브. 따라서 답은 체크 밸브입니다. 다소 어렵게 느껴지지만 고압가스 안전관리법을 공부하셨다면 풀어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문제 사. 프로판 가스의 최소산소농도 엠오씨를 계산하시오. 단 프로판의 공기 중 연소 범위는 이 점 일 구 점 오 퍼센트이다. 문제 사 번의 풀이입니다. 최소산소농도 엠오씨는 연소한 곱하기 연료 몰수분의 산소 몰수를 하면 구할 수 있고 단위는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프로판의 완전 연소식을 작성하고 완전 연소식의 계수로 연료와 산소의 몰수를 구합니다. 연소한 값은 문제에서 이 점 일로 주어졌고 연료 몰수인 일과 산소 몰수인 오를 넣고 계산하면 십 점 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연소 범위가 주어지지 않아도 구하실 수 있어야 하는 필수 문제입니다. 프로판의 연소 범위는 이를 구어요. 엠오씨는 하산 연료몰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문제 오. 화학공장에서 정전기에 의한 화재 폭발 사고가 종종 발생하고 있다. 정전기 재해 예방에 관한 기술 지침에서 규정하고 있는 인체의 전하 축적을 방지하는 대책 다섯 가지를 쓰시오. 코샤 가이드 이 다시 일팔팔 다시 이공이일 정전기 재해 예방에 관한 기술 지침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 됩니다. 인체 정전기 관리. 인체는 도전성이므로 대지와 분리되어 있으면 전하를 축적할 수 있으며 이러한 전하는 신발과 바닥재와의 접촉과 분리 등에 의해 발생된다. 인화성 혼합물이 존재하고 대전된 인체로부터 점화 위험성이 있는 곳에서는 정전기가 축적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러한 인체의 전하 축적을 방지하는 대책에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다. 일. 도전성 바닥 및 신발 착용. 이. 개인용 접지장치. 삼. 대전 방지 또는 도전성 의류. 사. 장갑. 오. 청소용 천. 이외에도 가습, 바닥에 철판 등 도전성 물체 깔기, 작업장 입구에 정전기 방지 패드 등 여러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네요. 다음 논술형 두 문제를 모두 답하시오. 각 이십오 점. 논술형 문제는 이십오 점이라서 단답형 문제 다섯 문제와 배점이 같습니다. 반드시 푸셔야 하고 신경 써서 풀어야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육 번과 칠 번 문제 두 문제가 전체 점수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문제 육 다음은 원인 결과 분석 씨씨에이 기법에 관한 기술 지침에 따른 원인 결과 분석의 평가 흐름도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평가할 사건의 선정, 안전요소의 확인, 기역의 구성, 니은의 구성, 디귿의 평가, 결과의 문서화. 물음 일. 원인 결과 분석 씨씨에이의 정의를 쓰시오.
KOSHA Guide X 사십삼 이공일일 원인 결과 분석 씨씨에이 기법에 관한 기술 지침을 보시면 됩니다. 문제 육 번의 물음 일에 대한 답입니다. 원인 결과 분석 Cause Consequence Analysis 씨씨에이라 함은 에프티에이 및 이티에이를 결합한 것으로 잠재된 사고의 결과 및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고 사고 결과와 원인 사이의 상호관계를 예측하며 리스크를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리스크 평가 기법을 말한다. 물음 이 기역에 들어갈 용어와 정의를 쓰시오. 문제 육 번의 물음 이에 대한 답입니다. 사건수. 사건수 분석 Event Tree Analysis 이티에이는 초기 사건으로 알려진 특정한 장치의 이상 또는 운전자의 실수에 의해 발생되는 잠재적인 사고 결과를 정량적으로 평가 분석하는 방법. 물음 삼, 니은에 들어갈 용어와 정의를 쓰시오. 문제 육 번의 물음 삼에 대한 답입니다. 결함수. 결함수 분석 Fault Tree Analysis 에프티에이는 사고를 일으키는 장치의 이상이나 운전자 실수의 조합을 연역적으로 분석하는 방법. 물음 사 디귿에 들어갈 용어와 정의를 쓰시오. 문제 육 번 물음 사의 답입니다. 최소 컷세트. 최소 컷세트 Minimal Cut Set이라 함은 정상사상을 발생시키는 기본 사상의 최소 집합. 문제 칠 가스누출 감지경보기 설치 시 유지보수에 관한 기술 지침에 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물음 일 가스누출 감지경보기는 누출 우려가 높은 설비의 인접장소에 설치하여야 한다. 누출 우려가 높은 설비 중 현저한 발열 반응 또는 부차적인 이 차 반응 가능성이 높은 반응 설비 세 가지만 쓰시오. KOSHA Guide 피 일육육 이공이공 가스누출 감지경보기 설치 및 유지보수에 관한 기술 지침을 참고하세요. 문제 칠 번의 물음 일에 대한 답입니다. 현저한 발열 반응 또는 부차적인 이 차 반응 가능성이 높은 다음 반응 설비. 암모니아 이 차 개질로, 아세틸렌 제조시설의 아세틸렌 수첨탑, 산화에틸렌 제조시설의 에틸렌 산소 또는 공기화 반응기, 사이클로헥산 제조시설의 벤젠 수첨 반응기, 석유정제의 중유, 직접 수첨 탈황 반응기 및 수소화분해 반응기, 저밀도 폴리에틸렌 중합기, 메탄올 합성 반응탑. 필수 문제입니다. 암, 아산, 사석, 저, 매 처럼 기억하세요. 물음 이 가스누출 감지경보기의 설치 기준에서 오작동 우려가 있어 감지기 설치를 가능한 피하도록 규정 하고 있는 장소 두 가지만 쓰시오. 문제 칠 번의 물음 이의 답입니다. 감지기의 오작동 우려가 있는 다음 장소에는 감지기의 설치를 가능한 피하여야 한다. 가 진동이나 충격이 있는 장소, 나 온도 및 습도가 높은 장소, 다 고전압 및 고주파수 등 전자적 외란이 발생하는 장소, 라 출입구 등 외부 기류가 통하는 곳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내의 장소.
이 문제는 에너지 측면에서 생각하시면 기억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진동, 충격은 물리적 에너지이고 온도는 열에너지, 고전압, 고주파는 전자기적 에너지, 습도는 부식이나 단락을 일으키고 외부 기류는 센서의 작동을 방해하니 일 점 오 미터는 띄워야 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음 삼 가스누출 감시 경보기의 경보 설정 기준값 퍼센트를 쓰시오. 문제 칠 번의 물음 삼의 답입니다. 가스누출 감지 경보기의 경보 설정 기준값 일 인화성 가스누출 감지 경보기의 경보 설정 감지 대상 가스의 폭발하한값 이십오 퍼센트 이 독성 가스누출 감지 경보기의 경보 설정 미국 직업안전보건청 엔아이오에스에이치의 아이디엘에이치 수치의 십 퍼센트. 인화성 가스의 경우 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바로 작성이 가능하지만 독성 가스의 경우는 노출 기준이 여러 개입니다. 다만 퍼센트로 표시된 것이 아이디엘에이치만 있어서 아이디엘에이치 십 퍼센트로 적으시면 됩니다. 물음 사 다음 기역에서 니은에 들어갈 내용을 쓰시오. 가스누출 감시 경보기의 가스 감지에서 경보 발신까지 걸리는 시간은 경보 농도의 일 점 육 배인 경우 보통 기역 초 이내일 것. 다만 암모니아, 일산화탄소 또는 유사한 가스 등을 감지하는 가스누출 감지 경보기는 니은 분 이내로 한다. 문제 칠 번의 물음 사에 대한 답입니다. 삼십 초 일 분. 인화성 가스는 폭발로 이어질 수 있어서 삼십 초라는 짧은 시간을 부여하고 암모니아나 일산화탄소와 같은 질식성 가스는 일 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질식성 가스도 고농도이면 한두 번 흡입해도 의식을 잃고 사망에까지 이르는 경우가 있으니 이 부분은 개정 검토가 필요합니다. 다음 논술형 이 문제 중 일 문제를 선택하여 답하시오. 각 이십오 점. 논술 선택형입니다. 팔 번과 구 번 문제는 대부분 풀기가 난해한 문제가 나옵니다. 운이 좋다면 손을 댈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당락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짧은 시간 내에 선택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처음에 문제지를 받고 팔, 구 번 문제 중 하나를 선택하고 시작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만합니다. 문제 팔 고열로부터 용기 보호에 관한 기술 지침에 따른 위험물질을 취급하는 고정식 용기의 보호 방법에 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물음 일 외부 화재로부터 용기를 보호하는 방법 네 가지를 쓰시오. 코샤 가이드 디 삼십 이공일이 고열로부터 압력용기 보호에 관한 기술 지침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문제 팔 번의 물음 일에 대한 답입니다. 화재 시의 용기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가 지면의 경사유지, 나 외부 보온, 다 물분무, 라 내부 감압. 용기를 최대한 보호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위 각호의 방법을 필요에 따라 조합하여 설치한다. 비엘이브이 대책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침에 있는 내용이니 되도록 지침에 있는 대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점 시 답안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법령이나 지침을 내는 것이 출제자 입장이지 않을까 합니다.
물음 이 화재가 아닌 고온으로부터 단열 용기의 용기 보호 조치 방법 세 가지를 쓰시오. 문제 팔 번 물음 이에 대한 답입니다. 내부에 단열재가 설치된 용기는 단열재의 손상으로 인하여 용기의 동체의 내부 표면 온도가 설계 온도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으므로 다음과 같은 조치를 하여 용기를 보호한다. 일. 동체 외부의 수냉 자켓의 설치. 이. 동체 외부의 온도 지시 페인트 도장. 삼. 서모그래피로 주기적 측정. 문제 구 수전해 설비 제조의 시설, 기술, 검사 기준에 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 문제는 최근 이슈 사항으로 수소경제와 관련하여 수소를 제조하는 수전해 설비에 대해 산업안전지도사로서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물음 일. 수전해 설비 제조의 기준에 적용되는 수전해 설비 종류 두 가지만 쓰시오. 물음 이. 비상정지 제어 기능이 작동해야 하는 경우에 발생 수소 중 산소 농도를 쓰시오. 물음 삼. 비상정지 제어 기능이 작동해야 하는 경우에 발생 산소 중 수소 농도를 쓰시오. 물음 사. 비상정지 제어 기능이 작동해야 하는 경우에 수전해 설비 외압 내 수소 농도를 쓰시오. 물음 오. 비상정지 제어 기능이 작동해야 하는 경우를 두 가지만 쓰시오. 단 물음 이에서 물음 사의 경우 제외. 물음 일. 수전해 설비 제조의 기준에 적용되는 수전해 설비 종류 두 가지만 쓰시오. 케이지에스 에이에이치 이칠일 다시 이공이일 수전해 설비 제조의 시설기술검사 기준을 참고하세요. 문제 구 번의 물음 일에 대한 답입니다. 이 기준은 수소경제 육성 및 수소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이하 규칙이라 한다. 제이 조 제삼 항 제이 호에 따른 수전해 설비 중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수전해 설비 및 그 부대설비 이하 수전해 설비라 한다. 제조의 시설 기술 검사 기준에 대하여 적용한다. 일. 산성 및 염기성 수용액을 이용하는 수전해 설비. 이. 에이엠 음이온 교환막 전해질을 이용하는 수전해 설비. 삼. 피엠 양이온 교환막 전해질을 이용하는 수전해 설비. 물음 이에서 오까지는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문제 구 번의 물음 이에서 오까지 설명입니다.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비상정지 제어 기능이 작동해야 한다. 이 경우 비상정지로 인하여 추가적인 위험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일 셀 스택의 공급 전압에 이상이 생겼을 경우, 일 이 셀 스택의 온도가 현저하게 상승하였을 경우, 일 삼 셀 스택의 과전류가 생겼을 경우, 일 사 셀 스택의 안전성능 변화를 유발하는 차압이 발생한 경우, 일 오 수용액 수위가 현저하게 높거나 낮은 경우, 일 칠 외압 내 수소 농도가 일 퍼센트를 초과할 때, 일 팔 발생 수소 중 산소 농도가 삼 퍼센트를 초과할 때, 일 구 발생 산소 중 수소 농도가 이 퍼센트를 초과할 때, 일 십 수용액 산소 수소가 통하는 부분의 압력이 현저하게 상승하였을 경우, 일 십일 수전해 설비 안에 환기장치에 이상이 생겼을 경우, 일 십이 수전해 설비 안의 온도가 현저하게 상승 또는 저하되는 경우, 일. 십삼 수소정제장치에서 다음 중 어느 하나의 상황이 발생된 경우 일. 공급가스의 압력 온도 조성 또는 유량이 경보 기준 수치를 초과한 경우 이. 프로세스 제어 밸브가 작동 중에 장애를 일으키는 경우 삼. 수소정제장치의 전원 공급이 차단된 경우 사. 압력용기 등의 압력 및 온도가 허용 최대 설정치를 초과하는 경우. 문제들이 쉽지 않습니다. 부분 점수가 후하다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빠르게 산업안전지도사 화공안전 분야 이 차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과거 시험과 다른 양상으로 출제되어 다소 어렵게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기술사 시험 유형과 비슷한 것 같네요. 차이라면 기술사는 새로 개정된 기준들이 많이 출제되는 경향이 있다면 지도사는 좀 지난 기준이라도 이슈가 있는 것은 출제되었던 것 같습니다. 시험 보신 모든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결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에코엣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